마음의 기도를 할 때는 무조건 자기가 참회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거든. 근데 참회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참회하는 마음을 안 가지고 하는 기도는 다 쓸모가 없어. 진정한 효과가 안 나와요. 자기가 참회를 하면서 내가 지금 잘 되려고 하는 게 뭐야? 악을 없애고, 응? 내가 지었던 죄를 없애고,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이너스 통장을 없애고 플러스를 얻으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마이너스 통장이 존재하는데 이걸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처음에 가정하는 거는 하늘에 비는 거잖아. 응? 그래서 다들 기도하는 거잖아. 지금 잘 되게 하려고. 과거의 나의 모습에서 바꿔서 잘 되게 하려고. 응? 그럼 잘 되게 하려면 뭐야? 나의 현재 모습을 되돌아볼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지금 뭐 잘못한 게 있나. 근데 그 현재 모습을 되돌아봐야 되는데 현재 모습을 되돌아보질 않아. 사람들이. 자기는 했다고 해. 경 읽었으니까, 경 몇 번 읽었으니까 난 참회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다 착각이야. 음, 진짜 참회의 방법이 있어요. 일반적인 참회는 아, 잘못했습니다. 내가 지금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진정한 참회는 그게 아니야. 내 안에서 죄업이 올라오거나 내 안에서 어떤 거를 했던 거를 직시를 좀 하면서 내가 실제 나의 마음에서 파노라마처럼 봐야 돼. 그거를. 근데 그거를 보면서 하, 내가 진짜 그런 마음이 확 올라와야 돼요. 내가 그냥 참회한다 이렇게 한다 하면서 대부분 다 그러면서 자기는 했다고 생각하지만 기도 효과가 안 나오는 거는 제대로 깊게 그 마음을 보지 않아서 그래요. 깊게 보려면 어떻게 봐야 돼? 자기 마음을 깊게 보려면 그거는 딱 하나예요. 내가 맑아져야 돼요. 내가 스스로도 맑아져야지 더 깊게 나 자신을 볼 수가 있어. 그러면서 더 깊게 나 자신을 볼 때 더 깊은 참회를 하게 돼요. 참회를 하는 것도 시간이 필요해요. 내가 능력이 필요하다고. 그냥 일반적으로 참회를 하는 게 아니야. 내가 한 번 한다고 해서 마음속으로 아, 내가 잘못했어요. 저 며칠 전에 뭐 어? 애들한테 뭐 거짓말을 했는데 잘못했어요. 이게 아니야. 처음에 그럴 수 있지. 응? 예, 안녕하세요. 예. 처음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내가 잘못했구나. 응? 내가 행동을 잘못했구나. 그래서 내가 참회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나중에 진짜 참회는 뭐냐면은 내가 왜 거짓말을 했지? 그 사람한테.
내 거짓말하는 마음이 뭐지? 이거를 봐야 돼요. 내가 거짓말한 마음. 내가 거짓말했잖아. 거짓말한 마음이 누구야 도대체? 누가 나를 거짓말하게 만들었어? 진정한 내 자신인가? 아니면 다른 놈인가? 내가 그거를 알아야 돼요. 그거를 봐야 돼. 내 마음속에서. 어떤 놈이 난, 어떤 놈이 이걸 했지? 진정한 나를 돌아볼 때는 내가 이놈의 마음을, 이, 이런 마음을 낸 놈을 풀어준 것 자체가 죄야. 응? 내가 이놈, 이놈의 마음을 풀어준 것 자체가 죄야. 진정한 나는 부처님 같은 나단 말이야. 진정한 나는 부처님 같은 나인데 내가 내 안에 수많은 내가 있거든. 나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조상의 기운도 들어오기도 하고 아니면은 막 지나가다가 막 옆에 있는 사람이 내가 말했잖아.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이상한 놈이 붙어가지고 나한테 따라와가지고 걔가 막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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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면서 막 <laughs> 어? 야 지금 놀 시간이야. 공부 어디 해? 공부해. 아니면 야 너 지금 응? 왜 너 왜 마누라한테 왜 잘하려고 그래? 네 응? 네 주관을 세워. 어? 네가 하는 걸 밀어붙여. 우선 응? 네 고집 세워가지고 한번 해봐. 어? 그게 나야 바로. <laughs> 이러면서 막 그러면서 막 싸우다가 막 분란이 일어나고 막 난리 나는 거야. 응? <laughs> 다들 내가 아닌 놈한테 내가 당해가지고 막 마음이 희한한 마음이 막 올라와요. 기도할 때 진짜 진짜 기도하면 명상도 진짜 명상을 하면은 막 희한한 마음이 올라오는 게 막 느껴져. 어, 이 새끼 나 내가 아닌데. 이놈 내가 진짜 내가 평범한 내가 조용하고 내가 마음을 닦는 이게 낸가? 이건 내가 아닌데 할 때 그놈하고 싸워서 이겨야 돼요. 내 자신에 있는 그거를 망아지처럼 뛰어다니는 응? 미친 소처럼 뛰어다니는 그놈을 내가 잡아야 돼. 내가 그놈을 잡지 못해서 일을 벌렸어. 응? 일을 벌렸다고. 내 그놈을 잡지 못해서 일을 크게 했다고. 그러면 뭐를 참회를 해야 돼? 내가 그놈을 잡지 못한 걸 참회를 해야지. 참회에도 정도가 있고 깊이가 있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컨트롤 잘못해서, 내가 뭐 생각을 잘못해서, 내가 잠깐 해서, 아니면은 내가 정말 실수했습니다. 내가 잘못된 판단을 해서 옳다고 판단했지만 그게 잘못된 판단이고. 근데 정작 길을 가다 뚫어서 보다 보면은 진정한 참회는 뭐냐? 그런 이상한 마음이 올라오는 거를 내가 알아차리고 그 이상한 마음이 올라오는 그놈을 없애는 거예요. 다시는 그러지 않게. 근데 마음을, 내가 마음을 고치고 뜯어내고 조종할 수 있다? 이런 걸 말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 그냥 내가 내 안에 있는 걸 쳐다봐라 이렇게 얘기하지. 불교에서는 위파사나에서 내 안에 마음을 쳐다봐서 내 안에 마음이 올라오는 거를 잘 사띠 같은 걸 잘 관수해가지고 내 마음에 막 변동하는 걸 봐라 막 이러잖아. 그렇지만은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그거는 힘들어. 왜냐면 모든 마음, 내 안에 있는 수많은 마음 중에 막 올라오는 것들이 막 여러 개가 막 푹푹 올라오는데 이거는 다 뿌리가 있어. 마음에 올라올 때 뿌리가 있어. 그 뿌리를 그냥 바라만 보면은 안 없어져. 그게 뿌리를 보면서 뿌리를 뜯어내야 돼. 다시는 그런 비슷한 행동이 나오지 않게. 그래서 그걸 볼 때마다 내가 찾아가지고 뽑아야 돼 계속. 근데 이에 내 마음을 뽑아낸다? 내 기억을 뽑아낸다? 내 습관을 뽑아낸다? 이거 하는 데가 있나? 이거 하는 데가 없잖아. 이거 하는 데가 없어요. 가르치는 데가. 응? 나는 그걸 가르치고 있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걸 찾아가지고 내가 잘못한 거 찾아가지고 뽑아야 된다고. 이게 할 게 여러 가지예요. 공부하면서. 할 게 정말 여러 가지예요. 여러 가지. 공부하면서 하나하나씩 해야 되는 게 여러 가지란 말이야. 내가 내 안에 깊이를 잘 볼 수 있는 건 말귀를 하는 거 있고, 내 안에 집중해서 하는 것도 있고, 내 안에 할 수 있는 여러 개가 있다고. 내가 해야 되는 게 공부 중에. 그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내 자신을 봐가지고 거기서 찾아내서 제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참회한다 그러면 아니, 내가 행동했으니까 잘못했습니다 이거지만은 점점 점점 그게 깊이가 점점 들어가다 보면은 내가 내 안에 놈들이 설치해 놔둔 거를 내가 참회를 해야 되고 그 설치해 놔둔 원인이 발단이 어딘지를 찾아야 돼. 그걸 찾아서 제거를 하고 천도를 시키고 없애고 그러면서 그놈들이 다시는 못 들어오게 내가 내 자신을 잘 관리해야 되고 막아야 되고 앞으로 발생되는 일에서도 미래에서도 똑같은 일이 발생이 돼. 안 좋은 사람을 만나거나 몸이 안 좋고 피곤하게 하는 그런 이상한 기운들이 사람의 사람 몸에 막 스며들어요. 옆에 사람 안 좋은 사람이 있거나 막 사람 많이 스트레스 받는 그런 공간에 들어가거나 그러면은 그런 기운들이 막 올라와가지고 사람들 마음에 막 꽂히면서 들어가게.
근데 그걸 들어올 때 내가 내 자신을 파악해야 돼. 딱 들어, 어, 뭐가 기운이 들어오는구나. 안 좋은 게 막 느껴지는구나. 근데 그거를 내가 기도나 명상을 하면서 씻어내야 돼. 씻어내지 않으면은 내가 나도 모르게 짜증이 나면서 안 좋은 행동을 해. 꼭. 사람마다. 이게, 이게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그래. 응? 근데 그거를 어떤 방법으로 바라봐가지고 어떤 방법으로 해서 치유를 하느냐, 어떤 방법으로 해가지고 제거를 하느냐, 이게 점점 더 커지면은 감당이 안 돼서 다 정신병원에 가. 그러면서 맨날 약 먹고 살아. 그걸 제거하고 뽑아내지 못해가지고.
악마와 잡신과 요괴와의 거래로 죄와 신벌을 받은 경우나 몸에 귀신이 넘칠 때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늘에 하는 기도뿐이다. 그런 기도의 첫 번째 조건은 무조건 참회이다. 참회를 하지 않으면 절대로 기도의 효과를 얻을 수가 없다. 참회는 맑음으로부터 나오는 참회가 진정한 참회이다. 맑음은 높은 기도를 해야 한다. 일반적으로 스승 없이 혼자 하는 기도로는 맑고 높은 참회를 하질 못한다. 신묘한 능력이 갖춰져 있고 깊은 명상과 기도를 하는 곳에서 진정한 참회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깊이 있는 참회는 내가 죄를 짓게 한 마음을 뽑아내는 것이다. 원래 참회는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것이지 용서를 비는 게 아니다. 올라오는 마음의 뿌리를 뽑아내는 것이다. 무의식의 마음을 만드는 카르마의 원인을 뽑아내는 것이다. 실제로 이건 배울 수 있고 익힐 수 있다. 이것은 누진통과 같은 것이다. 내 몸과 마음을 마음대로 움직이게 하여 죄를 만든 놈 원인을 찾아서 제거하고 천도하고 소멸시키고 그 놈이 다시는 못 들어오게 내 자신을 잘 관리해야 한다. 때로는 안 좋은 기운이 몸에 스며들어 나도 모르게 악한 행동을 한다. 언제나 자신의 영혼과 몸을 빛으로 씻어내는 것을 매일 같이 하는 게 진정한 참회이다. 무의식을 뽑는 능력을 배우는 것은 관세음보살님의 가피가 내리는 곳 이외엔 어디서도 배울 수 없는 매우 귀한 가르침이다.